김건모 씨가 과거에 성희롱을 했다는 폭로성 글을 게재한 가수 A씨가 과거 김건모 씨가 술자리에서 자신에게 베트남, 배트맨 티셔츠를 입으라고 요구를 했고 그러면서 자신에게 뽀뽀를 했, 해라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좀 불편하다, 성적인 농담이 오가는 것들이 좀 불쾌, 불쾌하고 마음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했더니 더 심한 농담을 하면서 이런 농담은 어떠냐라고
음. 음.
어.
되받아치기도 했다라면서 불쾌한 심경을
어.
어.
폭로를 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뭐 그런 근거 혹은 증거가 있는 건가요?
가수 A씨는 사건 당시 물증은 없다.
음.
증거는 본인이 당시 친구들에게 보낸 문자뿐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배트맨 티셔츠에 대해서는 그가 몇 번이나 버리려고 했지만 버리지 못했다. 김건모 씨가 경찰 조사를 받는다는 기사를 보고 옷장을 뒤져서 꺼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음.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뭡니까?
어떤 식으로든 힘을 보태고 싶었다고 합니다. 아, 김건모 씨가 경찰 조사를 받는다는 기사를 보고 직접 겪은 일들이 떠올라 이 같은 글을 적었다고 하는데요.
음.
바라는 것은 제 주변에서 소비하지 않는 것, 처벌받을 일이 꼭 처벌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나를 알아봐 달라고 호소문을 쓴 것도 기사를 먼저 내달라고 의뢰한 것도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근데 이 차 피해를 뭐 호소했다고 그러는데 이건 무슨 내용입니까?
음.
네, 일단 가수 A씨는 너무나 많은 공간에서 김건모 씨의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고 뭐 택시를 타든 버스를 타든 어디서든 그 음악을 들으면서 자신이 좀 괴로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가해를 멈춰달라고 좀 부탁을 하면서 앞으로 허위사실 유포 및 악성 댓글 게재에 법적 대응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또 최정아 기자가 이번 폭로에 대해서 단독으로 또 직접 취재를 한 게 있다면서요?
어, 네, 일단 제 입장은 일단 양측의 입장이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A씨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 김건모 씨 측에서는 그럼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가 궁금해서 취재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일단 가수 A씨가 김건모에게 성희롱을 당했다라고 어, 주장을 밝힌 상황이지 않습니까? 술자리에 근데 함께 동석했던 사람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음악 감독, 그 자리에 함께 술을 마셨었던 음악 감독분과 직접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네.
음.
일단 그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어, 제가 그분에게 A씨가 올린 글을 봤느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글을 봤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당황해하는 모습이었고요. 또 어, 일단 그런 심한 농담들을 한 것이 맞느냐, 이렇게 만약에 실제로 했다면 이것은 성희롱이 맞다라고 제가
음.
네, 네.
예.
이야기를 했더니 어, 그런 것은 없는 이야기다. 정말로 왜 그런 글을 썼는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A씨와 정말 다른 이야기를, 다른 주장을 펼쳤습니다.
음.
아니 근데 여기서도 또 무슨 배트맨 티셔츠가 또 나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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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뭐 A씨한테 배트맨 티셔츠 줬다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물어봤었어요. 배트맨 티셔츠를 바-, 줬다라고 하면서 그 티셔츠를 공개했었거든요,
예. 예.
네.
A씨가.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했더니 준 것이 맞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색과 각각 핑크색 이렇게 두 장의 티셔츠를 준 것은 맞는데 이 A, 그 음악 감독님의 말은 어, 이 A씨만 준 것이 아니라 김건모 씨가 원래 집에서 친구들이나 이제 후배들을 부르게 되면 어, 좀 편하게 입고 있으라는 의미로 뭐 티셔츠를 준 것이다.
음.
A씨에게 그 분에게만 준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어, 추가로 저에게 공개했었던, 주었었던 사진 같은 경우는 그 김건모 씨 집에 이분 말고도 다른 분들이 놀러 왔었을 때 어, 배트맨 후드 티셔츠를 다 같이 갈아입고 있는 그 갈아입고 나서 이제 인증샷을 이렇게 막 찍고 있는 사진이 있어요.
네.
그걸 보여주면서 이분뿐만이 아니라 굉장히